아, 지갑이 없어. 여러분, 건배. 병나발을 불어.
I'm down.
이 치즈가 어떻게 일 유로도 안 하냐? 진짜 신기하다. 이만한 게.
안 하냐냐?
어?
안 하냐냥?
안 하냐냐? 유럽의 물가란 에? 이게 이 가격? 이러면서 놀라는 거랑 에? 대박, 이게 이 가격? 이, 이게 공존해.
<laughs> 어, 마트 이런 데는 엄청 싼데.
맞아. 해먹는 이유를 알겠.
응.
근데 이제 유로 지금 천칠백삼십 원 돌파.
우리는 오 일의 여행이 남았어요.
후달달. 단백질이 없어서 치즈로 채워야 돼. 오늘은 내가 요리사. 진짜 너무 다시 프로슈토 까먹었어. 냉털, 냉장고 털기. 여기가 포르투의 크리스마스 마켓 하는 곳인가? 어딘지 모르겠네. 어, 하다.
근데?
완전 하늘색. I love sky blue. 가보자고. This is Cortado. The Christmas tree 안 보이네. 음. 리스본이 제일 맛있어. 아직 벨랭탑 거기가 최대야.
좋다, 여기.
응.
제일 한국 같아. 한국 카페 같지?
<laughs> 야, 나한테 딱 좋은 커피야. 아까는
또 써?
별로.
난 그래도 맛있다.
맛은 있어. 근데 파스타가 너무 두꺼워.
전 탈락입니다.
투구투구 포장하러 가는 중.
Obrigada. Ciao. 와인 사러 가는 길. 성당. 까르무 성당이랍니다. 한국인에게 호평이 자자한 와인샵에 왔습니다. 여기가 가장 싸다고 합니다.
Like a little bit more sweet, caramelized taste.
Yeah, I, I prefer sweet or That was amazing.
That's amazing.
Uh,
ten years old, but we have twenty. A little bit more expensive to the, the grams.
mm, like this. Ah.
That is forty, uh, fifty-six ninety. That, that is lovely.
음, 음, 음.
Sweet one, caramelized, very, very, very good.
짐이 굉장히 많음. 와중에 에그타르트는 또 먹고 싶어서 줄슴.
맛있냐? 미쳤네.
음,
어때?
이거지.
갓대서 그런가? 갓해서?
달다. 너 다 먹어.
너무 달아?
응, 나 배불러, 그럼. 어, 이렇게 열었다. 짜잔. 오! 에클레어 여섯 개, 다섯 개? 이 와인을 어찌 넣어야 안 떨어질고, 안 깨질고. 일단, 뽁뽁이 좀 더. 또 이거를 이제 수건 안에 넣는 거야. 이거를 돌돌 싸서 넣고. 술을 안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포트와인은 너무 맛있다. 기내용으로 넣을 거 뭐 더 있나? 됐다. 크, 무게만 맞으면 된다, 이제. 지쳤나요? 네. 많이 지쳤나요? 네. 상벤투역. 별, 그거 제대로 됐는지 왔습니다. 아, 저쪽 빙포가 어디지? 진행 중. 하지만 우리는 환불을 받으러 왔다. 환불 원정대. 나 혼자 환불 못 받는데. 무서워. 이걸 다 십이 년을?
해가지고 어.
대박. 십이 년간 이걸 그렸다는데요. 하이마 마켓 포르투에도 있다. 음.
상황에도 업로드하고 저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이 보이십니까?
뭘 업로드 하려고요?
인스타그램
아, I'm down?
Waiting 와인. 음, 맛있다. 단맛이 덜하고 입맛을 돋구는데 딱인 것 같아요. 향이 좋다. 여러분, 건배. Couple of minutes 기다리면 된대요. I'm ready.
Salmon.
Yeah, in in Passau, come come
Mushroom.
Yeah, <laughs> mushroom, one mushroom and T-bone steak.
아, mushroom.
Okay.
Por favor. Yeah.
<laughs>
Thank you.
Obrigada. 음.
왜? 아, 아, 뭐, 아, 뭐, Okay, thank you.
It's another small gift. Free. Spinach.
Spinach.
Fantastic combination.
길 올라가는데 에너지 하라고 초콜릿 주고. 크리스마스 마켓을 사냥하러 다니는데 도대체 어디지? 여긴가? 트리가 있는 데가 마켓이겠지? 근데 포르투는 뭔가 마켓이 다 열, 아, 비가 와서 안 여나?
저기도 뭔가 같아.
저 안에 있는 건가? 아이스링크인가? 저기도 뭐 있다. 가보자. 크리스마스 마켓 돌아다니는 중. 낭만적입니다. 다 닫았어. 포르투는 뭐 다 닫아. 영업을 안 해.
아홉 시밖에 안 되는데? 여기도 번화가인데 전혀 번화가 같지가 않다. 뭐가 없다. 신라면이다. 보라색은 뭐야? 누가 그려져 있어.
똥냥?
똠얌이네. 에이, 여기 근데 여기도 있어. 신기한 거 있어. Super spicy. 우와, 근데 일, 이 달러야. 야, 떡볶이 있다. 아, 지갑이 없어. 아, 저 어디 갔지? 아, 돈, 어, 돈 없지? 나 현금 없잖아. 그 오 유로인가 십 유로만 있었고 나머지는 내 가방에 있지. 어디 갔냐?
국제전화 써서 리셉션에 연락해서 들어오긴 했습니다. 근데 결국 못 찾았고요. 친구한테 너무 미안합니다. 처음부터 리셉션 전화할 걸. 생각도 못했어요. 솔직히 카드 잃어버린 건 상관없는데 카드 키 잃어버린 게 너무 커서 그걸 친구 줄걸. 내가 왜 들고 다녀서. 하... 다시 한번 저는 앞으로 뭔가 책임지 그 갖고 다녀야 되는 거 안, 안 들고 다니겠습니다. 아휴.
어떻게 빼는 거지? 모를까? 모르겠다. 이렇게 둬야지. 병나발을 불어. 액들레. 어? 아침부터 먹은 건 아니야?
응.
한국 시간 일곱 시니까? 밤 일곱 시?
응.
아, 그리고 우리 리셉션 들려야 되나? 카드 잃어버려서. 떠나니까 날씨가 맑다.
다행히도 아직 delay는 안 돼 있다. 오, 아이고. 나의 프라이탁은 어디로 갔을까? 누구에게 기부를 했을까?
떨어뜨린 거야? 아니 하수구에 빠졌다거나.
차라리 하수구였으면 좋겠다.
되나 보지.
어, 요거 나왔다. 저기에 문제 있나 봐.
뭐 해볼게요.
아니, 저 사람 건가. 최첨단 시스템. 이거 swipe하면 문이 열린다. 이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시스템. 이제 방 탈출이 아니고 방 열어요. 잘 보시면
오.
보입니까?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 대박. 뭐야? 소파 좀 다 야, 이거 여기서 앉아도 돼. 와, 밖에도 그 테라스도 있어. 미친. 야! 선베드 있고. 우와. 가우디 성당 안 보이나? 저건가?
와, 저기 뭐야?
우와.
여기가 침대 컨디션이 제일 별로예요.
집은 좋은데.
응. 그러니까 막 엄청 더럽지는 않은데 뭔가 찝찝해.
여긴 찝찝해.
다른 숙소들이 너무 침구 컨디션이 괜찮았어. 여기서도 멀다. 진짜 그라시아.
분위기가 신기해. 지하 경직된 지하철. 이베리안 월 지켜봤어야 된다. 오렌지 주스와 빙 뜯고 있다. 동전 뜯 개구. 새콤한 맛있다. 기다리고 기다리고 꿀대고. 대박. 아, 아, 그라시아스. 난도질한 부라타 치즈, 피스타치오 꿀대구. 맛있겠다. 맛있겠다.
서울에 짜자.
저건
너무 예쁘다. 몬주이 분수쇼 꼭 보세요. 남녀 다 예쁩니다. 집에 가는 길 겸 마트 가는 길에 개선문이 있다. 신기하네. 스페인에도 개선문이 있다? 포르투와 달리 아주 생기가 넘치는 바르셀로나.
우와.
희한하네. 빨간 게 뭐야?
저거 빨갛다. 맨 위에 거. 어.
다 훔쳐온 게, 훔쳐온 거 아니죠? 어메니티니까. 다 빛을 발해.
아, 여기 세제 없어?
없어.
미치겠네.
기름도 거기서 갖고 올까 했는데 무게 때문에 안 갖고 왔거든? 근데 여기 기름 없어.
응. 대박.
내일 어떻게 계란을 해야지? 밤 아닙니다. 낮이에요. 투어 갑니다. 가우디 투어 let's go.
이미 다, 다 먹었죠.
한국에서 술 안 먹는데 스페인 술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레몬 맥주 최고. 상그리아 최고. 포르투 와인 최고. 진짜 이 나라는 바삭바삭은 아닌데 진짜 완전 입에서 녹아버리는 그런 맛이야. 너무 맛있다, 진짜. 짜증난다.
아, 오케이. Thank you.
You're welcome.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아니요.
아, 오케이.
약간 살짝 무서워. 살짝 가죽. 이게 그 main top이지. 메인 꼭대기 백칠십삼, 이 점 구 미터?
봐봐.
와, 개 무서워, 개 무서워. 무서워. 여기가 그 소용돌이 그 부분인가?
와.
야, 무서워. 천천히 와.
야, 여기로 발 하- 잘못 디디면 끝나는 거야.
진짜 너무 어지러워. 진짜 멀미 나서 토할 것 같아. 야, 이거 멀미존이야, 멀미존. 어우. 여기 있다. 가우디스 무덤. 바르셀로나. 여기 뭐지? 사그라다 파밀리아. 사람 없을 때 와서 좋다. 근데 진짜 사람 별로 없어서.
응.
갑시다. Bye. 바셀 크리스마스 마켓.
Oh yeah, yeah, yeah.
다들 흥얼흥얼. 피스타치오 왕국.
왜?
피스타치오 왕국.
왕국? 비디오.
바르셀로나 왔어. 쇼핑하자. 크랜모도 있다 저기. 새 옷 사서 비 안 젖게 뛰는 중. 비 개 많이 옴. 짜증나. 생지됐다. 유럽에서 비 자주 맞는다. 그때 살걸.
다시.
그때 살걸. 사고 싶은 걸 그때 안 사니까 지금 내가 짬을 샀잖아, 그거. 진짜 너무 열받아.
리스본 다시 가.
아, 집에 갈 거야, 리스본 안 가.
<laughs>
아니, 그게 진짜 예뻤는데 영상 보니까 핏이 훨 달라. 진짜 완전 달라. 지금 훨씬 다르지?
내가 말했잖아. 다르다고.
아, 그래. 이거 계속 나한테 붙잡고 이거 시보리가 다르다 이렇게 확인했어야지.
야,
난 믿고 싶었지, 이게 이거라고.
야, 나, 난 자크가 없다고까지 얘기를 했는데 네가 야,
난 잘 그거 <laughs> 짜증나.
넌 그거 게 아니다.
진짜 내가 아니 내가 옷, 옷 필이 오는 거 한, 일 년에 한 번 올까 말까인데 진짜.
그러니까 얘 거의 폭주했어요.
아, 그니까 짜증나. 그때 샀어야 돼.
얘 원래 탑텐에서밖에 안 사는데.
나 진짜 가성비충인데.
폭주했어요, 폭주.
오늘의 아침은 짜라란 신라면 안성탕면 냄비. 돈벌레 있어. 니 잡을 수 있나? 벌레 있어요. 죽었어?
응.
부라타 치즈. 라면.
바람이 세진다.
배고프다 해서 들어왔는데 이렇게 핫플일 수가? 뒤에 보이나? 네가 뒤에 찍어봐. 엄청난 핫플. 라비오 트러플 라비올리. 와, 이거 뭐야? 이거 트러플이야? 캐비어야? 트러플이야? 트러플. 잘 지켰다.
야, 방금 먹은 거 네 가죽 자켓값 아니야?
어? 얼마 안 남았어. 우리의 카페 단위가 언제 내 가죽 자켓이 됐지? 알핀 넘어 보이는 나홀로 집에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었어.
지나만 가요.
쇼핑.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아침을 소개해드리자면 짜파게티와 부라타 치즈. 어제 올리브 오일을 사왔습니다.
가방이 없어서 만든 내 잠바 가방. 굉장하다. 개덥다 진짜. 비 오는 날 극혐. 나 너무 수상한데? 나 여기에 뭔가 다 있을 것 같아. 나 너무 수상한데 어떡해.
대박.
아, 너무 별론데? 너무 레몬인데?
Don't like it. 어울리는 거. 어, 밑에도 있네.
Carrot cakes and bonbon. 모카. 난 사실 이게 내 건 줄 알았어.
맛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이제 아무도 없다.
우와, 잘라서 나오네.
그러니까 이게 그거 아니야. 우리가 생각하는 그게 아니야. 맞아, 진짜. 신발 무거워. 아, 신발이 아니고 바지가 무거워. 비를 몰고 오는 자. 아, 키스의 벽. 뭐 없네. 이게 왜 유명? 아, 이거 푸- 풍경들을 모아놓은 거야. 하나하나 보면.
Marinated Iberico 라임 라임 뭐 어쩌고. 새로운 맛일 것 같아. 기대된다. 그리고 마지막 레몬 맥주.
En, en gastos asociados al final de las dos últimas semanas del año lentas y que se estaban aplicando a
추천 메뉴. 맛있겠다.
먹물 빠에야와 알리올리 소스.
왜 움직여?
요거는 시키지 않았는데 그냥 공짜로 줬어요.
화장실 정말 깨끗. 이건 제 배가 아니고 가방입니다. 완전 깨끗. 냄새도 개좋음. 택시 잡아주는 아저씨. 잡았다. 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저씨 잡았다. 기분 좋다. 가나? 돌아오나? 어머, 어머, 아저씨 저기까지 감. 아저씨 어디가? 아저씨 덕에 타고 가는데 목적지 모름. 무언가를 검사함. 왜지? 뭔 일이 있나? 특공대 오고 그러던데? 무서움. 우리 갈 데 없었는데. 완전 총 들고 다님. 뭐지 뭐지? 무서움.